다시 제 유튜브 채널 carswarspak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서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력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이 모델은 지금까지의 지브이팔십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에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이 더욱 웅장해졌고 양쪽의 두 줄 쿼드 램프는 더욱 정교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 범퍼 디자인도 더욱 날렵하게 다듬어져 전체적인 인상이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함을 함께 전합니다. 후면부에도 새로운 quad rear 램프가 적용되었고 머플러 디자인도 하단에 숨겨져 더욱 깔끔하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전반적으로 한층 정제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변화입니다. 측면에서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 인치 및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이 탑재되어 지브이팔십의 존재감을 한층 더 부각시킵니다. 휠하우스와 하체 라인도 더욱 탄탄하게 정비되어 SUV 특유의 안정감과 세련미가 균형을 이룹니다. 컬러 옵션도 확대되어 무광 화이트부터 메탈릭 블루까지 다양한 감성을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변화의 진정한 중심이 드러납니다. 인테리어는 럭셔리의 정점을 찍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단연 이십칠 인치 파노라믹 와이드 디스플레이입니다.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된 이 곡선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압도적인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더욱 미니멀하고 직관적으로 변경되었으며 전자식 기어 selector와 터치 방식의 공조 조작부는 기술적 진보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에는 뒷좌석 공간도 더욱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뒷좌석 모니터는 크기가 커지고 화질도 더욱 선명해졌으며 프라이버시를 위한 전동식 커튼과 프리미엄 헤드레스트 스피커까지 탑재되어 뒷좌석 승객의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그 촉감과 디테일에서 이미 클래스의 차이를 드러내고 실내의 원목 마감과 메탈릭 디테일은 한층 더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Powertrain 역시 진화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이 제공되며 각각 더욱 정교한 튜닝을 통해 소음과 진동을 낮추는 동시에 연비 효율성을 개선했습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매끄러운 주행 감각을 제공하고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최상의 승차감을 유지해줍니다. 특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더욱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어 운전의 재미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기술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자율주행 기술인 Highway Driving Assist는 이제 차선 변경까지 능동적으로 수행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장거리 주행에서 극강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디지털 키, 오티에이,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 음성인식 기반 차량 제어 기능 등 최첨단 기능들이 대거 탑재되어 차량을 스마트 디바이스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또한 새로운 파생 모델로 쿠페형 에스유브이인 지브이팔십 쿠페도 함께 출시됩니다. 쿠페는 더 낮고 날렵한 roofline을 채택하여 스포티한 감성을 강조하면서도 실내 공간성과 실용성은 최대한 유지했습니다. 후면부에는 전용 리어 스포일러와 전용 휠이 적용되어 일반 모델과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합니다. 특히 주황색 인테리어 포인트는 스포츠카 같은 느낌을 살려 젊은 소비자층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비자 가격대는 트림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기본형은 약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쿠페 모델은 구천만 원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가격 대비 제공되는 고급 사양과 기술 수준을 고려했을 때 가성비는 여전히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수입 럭셔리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과 실내 마감, 주행 성능 모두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국내외 시장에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진정한 플래그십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외관의 고급스러움, 실내의 감성 품질, powertrain의 정제된 퍼포먼스, 그리고 첨단 기술의 조화는 어떤 소비자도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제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반드시 고려해야 할 프리미엄 옵션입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어떤 제네시스보다도 한층 더 정제되고 강력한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 앞으로 도로 위에서 이 차량을 마주하게 될 순간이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